카카오톡이 출시 15년 만에 가장 큰 폭의 변화를 if 카카오 25에서 공개했습니다. 채팅 탭에는 안 읽음 등을 포함해 목적별로 채팅방 폴더를 만들어 담을 수 있습니다.
전체 폴더, 안 읽은 폴더에 더해 최대 10개의 폴더를 생성할 수 있고 각 폴더에는 채팅방을 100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친구끼리, 업무는 업무대로, 물론 폴더의 순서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주어지는 안 읽은 폴더에서도 새로운 제품을 추가했습니다. 아직 읽지 못한 채팅방 대화 내용을 카카오의 AI 카나나가 핵심만 간단히 요약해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일일이 대화를 읽지 않아도 빠르게 대화 맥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안 읽은 폴더에서는 채팅방을 살짝 당기거나 꾹 누르기만 해도 대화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보이스톡에는 통화 녹음 텍스트 변환 AI 요약 기능을 더했는데요. 사용하는 기기 및 통신사 관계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바로 통화 녹음입니다. 통신사나 핸드폰 기종 상관없이 버튼 하나로 보이스톡이 바로 녹음되고 카나나는 녹음된 통화를 카카오톡 말풍선으로 보여줍니다. 녹음 파일을 재생해 시간을 들여 확인하지 않아도 화면을 스크롤하면서 내용을 훑어볼 수 있고 원하는 단어를 검색해 바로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친구 탭은 나열식에서 인스타그램의 피드형 인터페이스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나의 관심사, 취향, 일상의 모습들로 가득 채워 보다 입체적으로 나를 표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텍스트 이미지 처리 등 기존 챗지피티 기능을 설치 없이 카카오톡 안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사용자분들께서는 평소 쓰던 카카오톡 채팅 탭에서 챗지피티를 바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카카오톡의 챗지피티 서비스에는 최신 챗지피티 5 모델이 탑재됩니다. 검색, 이미지 및 파일 업로드와 인식, 이미지 생성 등 핵심 기능 모두가 지원됩니다.
카카오가 직접 개발한 on-device AI 카나나인 카카오톡 N 검색도 도입됩니다.
첫 번째, 톡 속에서 통합된 AI, 나의 일상을 챙겨주는 카나나인 카카오톡입니다. 두 번째는 질문을 하거나 질문을 하지 않아도 바로 답을 주는 AI 검색, 카나나 검색입니다.
채팅창 폴더, 숏폼, 보이스톡 통화, 녹음 등의 기능은 업데이트 즉시 적용되며 카나나 검색, 챗 GPT 등의 기능은 추후 적용될 예정입니다.